On attend les ordres.
저격 지시를 기다리는 한 여자,
Marie?
그리고 그녀의 정체. 약물에 찌든 범죄자였던 그녀는 강도짓을 하다가 경찰을 살해하고
Accusé en application de l'article trois cent quatre du Code pénal à la réclusion criminelle à perpétuité.
법정에서 삼십 년형을 선고받죠.
Cette condamnation sera assortie d'une période de sûreté de trente ans.
그런데 니키타에게서 잠재력을 발견한 정부 비밀요원 밥은 죽음 아니면 정부의 킬러가 되는 것 말고는 선택권이 없었던 니키타. 결국 그녀는 이 제안을 받아들이고 최강의 킬러가 되기 위한 훈련을 거듭합니다.
Derrière toi, il y a une table de trois personnes. Une femme en robe orange et deux hommes en costume clair. L'un est garde du corps, l'autre est un homme important, il faut l'abattre. Deux balles minimum.
같이 살게 된 니키타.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과거, 킬러라는 정체까지 숨기면서도 주어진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 이중생활을 하게 됩니다. 점점 위험해져만 가는
Quel c'est? Il y en a plusieurs là.
Je n'ai pas encore l'information.
임무에서 그녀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Marie?
Contact, bordel.
La femme en marron.
뤽 베송 감독의 대표작 하면 대부분 레옹을 떠올릴 겁니다. 하지만 뤽 베송 감독의 니키타 역시 그의 필모에서 빠져서는 안 될 작품이면서도 여러 미디어 분야에 영향을 끼친 작품이죠. 미국에선 동명의 드라마가 나오기도 했고 헐리우드에선 포인트 오브 노 리턴이란 영화로 리메이크됐죠. 한국에도 니키타를 참고한 영화가 있는데요. 정병길 감독 그리고 김옥빈 주연의 악녀입니다. 사실 악녀는 니키타를 참고한 수준 훨씬 이상입니다. 기본적인 이야기 설정은 니키타의 것을 그대로 가져왔고 니키타를 오마주한 장면도 굉장히 많죠. 이쯤 되면 기본적으로 여성 킬러라는 설정을 가진 대부분의 작품들은 니키타로부터 영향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편 뤽 베송 감독의 페르소나 레옹을 연기했던 장 르노는 등장 시간은 그리 길지 않지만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주니까요. 레옹을 재미있게 보신 분들, 그리고 배우 장 르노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니키타 역시 꼭 챙겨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니키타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